주원이 머리를 서준이 두상으로는 할 수 없나 봐.
주원이 머리?
길잖아.
그게 달라서 그런가? 직모. 버스 타고.
이거 PC 검사 보면 나오지. 그건 큰 거 말고 PC 검사 딱 해보면 폴더 몇 개만 들어보면 나오거든.
엄청 멋있다. 우와! 서준아 신발 벗어야 된대. 여기 뽀로로 친구 만날 거면 신발 벗어야 된대. 앉아 엄마. 뽀로로가 좋아? 어? <laughs> 아, 패티 손잡고 싶어? 패티 손잡아. 아, 패티가 너무 좋대. <laughs> 서준 비행기 운전해. 하늘 날아야지.
가자, 가자. 아유.
아야야 있어. 찍는다.
우리 셋이 <laughs> 사람들 가는 거.
근데 그리고 내가 왜 그랬냐면 다른 한국인들 따라하면 되잖아. 쫓아가면 되잖아. 그냥 거기 다 우리 비행기에서 탄 사람들이니까. 근데 나는 그 국영사 사람이 물어보면 대답해야 되잖아. 나는 뭐 대충 뭘 물어볼지 아는데 명진이 또 그건 모를 수도 있으니까 당황할까 봐.
이쪽으로 붙어야 돼. 차가 여기 차 들어올 때 오 했더니 안 되는 거래.
조금 더 해봐.
할 수 있어?
젊어서.
<laughs> 그리고 몇 번 해봤으니까.
일본 가서 내가.
어. 할머니한테 가봐. 어? 아, 사?
이거 몰라. 호박? 호박이야, 호박.
호박, 어, 맞아. 할로윈데이 호박.
어, 이거 먹고 싶어, 호박?
그가 한 거야?
현숙이에요?
현숙이에요? <laughs> 인터뷰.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무거워가지고
앞으로 밥은 아빠 담당.
바로 뭐?
저거는 열대지방보다 냉장고에 놓으면은.
뭐라고? 올걸? 겨울에.
호주에 눈이 오냐고요? 오죠? 근데 호주에 눈이 우리 여름 때 겨울이니까 한 7, 8월에 오겠지. 이렇게 없어.
그냥 진짜 뭐 다른 거 없어? 대체할 수 있는 거 없어?
어.
어디 가세요? 어디다 뭐 두면은 못 찾잖아.
키는 좀 이따 저기 딴데 줘.
응.
아, 여러분 보기 좋습니다. 두 남자분.
네.
그림 좋습니다.
봐.
라면 찌고 내가 먹을게. 얼른 먹어. 불어. 먹으면 돼. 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
휴식 없이 쭉 했더니 일주일 전에 이게 막 이런 건들이 아픈 거예요. 팔꿈치.
주워줘? 주워줘? 안 주워줘도 돼? 알겠어. 그럼 맘마 먹어. 아, 얌! 암! 암! 아, 맛있다. 아니, 갑자기 아빠 이거 하는 거 웃기다 생각하다가 아까 나는 솔로 왕 웃겼다. <laughs> 현숙이 마음에 들어?
영숙이나 영숙이로 바꿔.
그러니까 엄마, 현숙이 마음에 드냐고.
아니요, 그 냠냠냠 상.
I didn't get to say goodbye. I feel bad. Their names were Tayo.
Rogie, Lanny, and also
루기.
참이슬 없어?
처음에는 안
저 위에 참이슬.
참이슬. 참이슬 좋아.
네, 여기는 있네.
혹시 모르니까 많이 샀다.
몇 병 사? 내일 모레 일요일 날 것까지 사. 엄마 거는 와인 하나 사갈까?
그래.
원래는 저기 청하 먹었는데 청은 없어요 여기. 없을 것 같아.
와인은 더 소주, 고기에는 와인이 더 맛있어.
그래 그럼 와인 하나 사. 아?
못 골랐잖아. 하나 골랐어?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안 봤지. 뒤에 거는 뭐야? 좀 고급.
이거는 아니 위스키.
이게 맞지?
응, 맞아. 여기 돼.
Just down there.
돼 그냥.
저랑 그렇게 엄청 깊은 사이는 아닌데 제가 듣고 있음에도 뒷담화하는 것 같아가지고 남 평가하는 거.
12시에 먹는 하지만 먹겠다는 의지가 아주 강력한 서준이 배고플 수도 있나 봐.
어우 색깔이 좋아. 그래. 아니 왜 그래. 내가
드셔보세요.
아, 나 이거 영화 DC 그거 맞겠지?
어 맞아, 맞는 것 같아.
한번 먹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막 이렇게
냄새 안 나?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나? 아빠 맛있어? 그래 먹어보자.
어, 고소한 맛이 좀 있네.
나는 찍지 마.
아, 있어?
이렇게.
여기선 이게 한우잖아.
젓가락이 없구나.
네.
술.
와,
한잔 먹어 이거.
하나, 둘, 셋.
오랜만에.
짠. 소주가 더 비싼 술.
우리 여기 와서 건배할 줄을 몰랐다. 늘 덕분이다.
소금 어딨어?
야, 너무 많이 찍으면 안 돼. 안 보여가지고.
근데 기름이 없는데도
부드러워? 아씨.
저것도 달라고.
빨리 봐.
소금이 별로 없어?
있어. 부드럽네. 부드러워.
기름이 없는데 생각보다 부드러워.
맛있는데?
우리 사진은 먹어야 되겠다.
아, 먹을 사람은 아빠뿐.
아버님 좋아하실 것 같아.
아빠뿐.
근데 술이 조금 얘
엄마 미안한데 아빠랑 난 아까부터 얘기했어. 엄마 술 뗐다.
조금 전에 다 보는 순간 얘기하는 순간 그래.
엄마 술 뗐다. 먹고 자.
예.
먹고 빨리 자.
취향을 아시는 거네요?
어?
원래 취향을 모르잖아.
근데 또 몰라. 내일 머리 아프다고 이민 거릴 수도 있어.
알지?
내가 얘기해, 얘들아?
엄마는 알지?
취향을 느낌 뭘 취하고.
알아, 알아, 쟤는 느끼는.
아니야, 얘들아. 엄마 한 잔 먹고 취했어.
어.
어.
약간 정신이 몽롱하게 오더라고.
저 온도가, 나 온도가 좀 높나?
엄마는 알아.
도수가?
이거? 이거 그래봤자 8.9도.
근데
아, 15도네.
엄마 이거 먹어, 이거.
아,
엄마.
그지? 그러니까 세지.
<laughs> 엄마.
보통 와인이 8도예요.
안 맞네.
근데 엄청 세, 그치?
그걸 아까 우리가 그걸 안 봤네.
아빠. 그럼 엄마 술 진짜 많이 잘 먹고 있는 거야, 지금.
그게 아니고 이거 아니 그게 아니고 한 잔 먹었는데 이상하게 취하는 느낌이 드는
어, 도수를 아까 안 봤어. 처음엔 맛있다 그럴걸랑 처음에 한 잔은?
나 이런 와인이면 너무 좋다.
거야.
금방 취하잖아.
어, 그래.
15도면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이거 먹자. 우리 소주 안 먹어도 이거 먹자. 내일, 내일.
그렇네. 이거 사야.
15도, 어, 딱
아니
아니, 15도면 이거
되네.
많이 느껴야지.
먹어야겠네.
근데 엄마가
그렇게 될 수 있냐고.
청라가 또 인천 대장이잖아.
어, 그래. 이쪽에 인천에서는 다 알지.
아, 뭔 소리야. 송도가 내장이지.
없어 있었어?
빨리 얘기해. 그래도 빨리 둘이 해.
아니 둘만 얘기한 적이 있었냐고.
아빠가 있을 수도 있잖아.
아빠 해, 아빠, 아빠.
해봐.
아버님이
1.
아빠 해.
부모님의 여행 십계명. 1. 아직 멀었냐 금지. 2. 음식을 달다 금지.
음식이 다 달다.
짜자 금지.
3. 음식이 짜다 금지. 4. 겨우 이거 보러 왔냐 금지. 5. 조식 이게 다야? 금지. 6. 돈 아깝다 금지.
<laughs> 아빠가 제일 많이 할 말.
7. 이들이면 집에서 해먹는 게 낫다 금지.
아빠.
<laughs> 평소에 많이 하시는 거 아니야?
8. 이게 무슨 맛으로 먹냐 금지. 9. 이게 한국 돈으로 얼마냐 금지. 10. 물이 제일 맛있다 금지.
미쳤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해야 돼.
아무 소리 안 해.
아니면 바로 호주로, 아, 저기 한국으로 보내버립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지.
뭔가.
집에서도 그렇고 4시까지 먹은 적이 없어.
근데 나는 명진이가 고마워.
우리 엄마 또 좋다.
우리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고맙다.
아, 서로 잘해주시니까 편하게 생각하는 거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서로 명진아 일방은 없다는 거 알지?
그래도 남자
항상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뭐 제주였습니까?
그렇지
아니야. 부담스러워.
그런 얘기하니까 아니야.
글쎄.
이슬 아빠 뭐해? 오늘은 왜 쓸데없는 고집을 피우나?
내일이요, 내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없어졌어? 아빠 안녕해. 아빠 안녕.
아빠 있어야 돼? 서준이 아빠 있어야 돼? 아빠한테 가볼까? 그래, 가보자.
아, 이 건물의 밑에가 아니라?
<laughs> 아, 서준아. 우와, 재밌겠지? 왜?
우와, 우와, 저거 봐.
<laughs>
<laughs>
문 닫히네.
애기 표정 찍어봐, 애기 표정.
어.
오!
어.
어떡해.
금방 가네.
어.
오! 공룡! 공룡 노래다, 공룡 노래. 무서울 것 같아.
응, 응.
우와, 우와,
오, 조심!
우와,
불쑥을 가네.
대박.
근데 빨래질 않아서.
오, 너무 무서워. 있을 것 같은데?
저쪽에, 와, 주상절리네, 주상절리.
어, 공룡, 우리 공룡 보러 가자. 여기 공룡 있대. 어, 캉캉아, 빨리 와라. 캉. 캉을 찾았다.
여기도 있고.
캉을 찾았다.
그래, 공룡알이. 얘보다 얘보다 지금.
캉 어딨어?
걔네,
오, 거기 있지. 서준이가 찾았어. 캉, 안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캉 인사한다. 서준이 안녕한다.
안녕.
서준이도 안녕 해줘.
안녕, 빠이빠이.
안녕, 빠빠.
빠이빠이 하네. 빠이빠이.
<laughs> 빠빠.
빠이빠이.
캉. 캉 안녕. <laughs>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
공룡 봐.
<laughs> 와.
우와.
It smelled you.
어이구, 어이구. 야, 어, 놀랜다, 놀래. 놀랜다. 깜짝 놀랐어.
You're more brave than
앉아봐.
사진가?
everyone else.
화면에 어. 아니, 됐지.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다네.
이게 암놈 순놈인가 봐.
둘이 말하나 봐.
말하는.
안녕. 아, 서준아, 공룡이 어떻게 해? 캉캉 어떻게 해?
걔는 안 무서워? 걔는? 예뻐? 공룡이 예뻐? 뭐 하는 거야? 이렇게 갑자기 똥 싸? 아이, 빠이빠이 하는 거야?
오래, 공룡 오래.
오라고.
Alrighty, good afternoon. Welcome to Cliff Face. So you can see the different colours. You've got clay, stone, sandstone, and basalt.
못 먹어. 이거? 이건 아니, 이거 엄마 거. 이게 서준이 거. <laughs> 아니야?
고수면 여기 다 고수네, 선생님아.
이런 음식 먹자
맞지?
어른들은 어른들만 먹는다 그래.
그러게 되냐?
링컨스가?
링컨스 락.
위에 소나무인가 봐. 솔방울처럼 보기는 했어.
어.
그래도 여기 괜찮네.
엄마 조심해.
근데 여기가 짱이야.
한 집은 다 아는 거야.
왜? 생긴 거는 여자애잖아. 야리야리 해가지고.
네. 사실 진짜 무조건 운동시켜야 돼.
맞아, 맞아.
체격이 왜소해가지고.
그러니까 서준이가 엄청 말랐지.
지금 여기랑 똑같아. 남자면.
많이 걸려야 되는데 서준이가 안 걸어.
그게 거는 거에 대한 호기심이 없어져서 그렇대.
그래, 걸어야 돼. 술을 어떻게 거기나
술은 저 밖에
난 모르니까.
얼음은 어디서 사? 여기 파나? 얼음은 필요 없어?
얼음?
너무 웃겨.
얼음 무식한데 싸. 얼음이 무식한데 싸.
5kg.
5,000원.
동진아, 이거 너가 끓여야 될 것 같아.
이거 피버스톤.
이게 피곤이야?
문 닫아야 돼. 어.
아, 서준아 졸려? 에, 엄마! 엄마! 서준 이렇게 누워있길래 내가 서준이 졸려? 이랬더니 <laughs> 졸려. 맘마 먹고.
그거 먹는 거. 어. 어. 안 뜯어. 이제 알지 뭐.
아니 누가 보면은 한 지금 해외에 일주일 있었던 사람들인 줄 알겠다고. 겨우 이틀 됐는데.
이어서
자족자족을 해서 작업.
김치 아니 김 아니 김치 무슨 한국 음식 찾는 게 너무 웃기잖아.
아, 김 생각이. 아, 네. 먹어보자 한번.
막 겁나서.
먹어봐.
어머니 별로 이렇게 안 나요.
안 나, 막 고기 맛 안 나.
먹어봐.
일단 국물.
또 이래.
어. <laughs> 지 얘기하는 또.
아우 예뻐. 왜 이렇게 예뻐?